오늘부터 음악 일기를 좀 써보려고 한다. 오늘부터 음악 일기를 좀 써보려고 합니다. 최근에 이제 히사이시 조라는 작곡가의 그 책을 하나 읽었어요. 히사이시 조의 음악 일기라는 책을 읽었고, 그 책 보면서 리뷰도 하고 좀 그런 영상들을 좀 찍으려고 했었는데, 다른 분들이 올리신 영상에 그 책 소개도 잘 해놓으셨고 <laughs> 나보다도 더 이렇게 막 설명을 잘 해놓으신 것 같아가지고, 아, 그냥 영감 받은 걸로 그냥 난 딴 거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아이디어를 얻은 게 음악 일기 적기 이렇게 영상으로 조금 남겨볼까 합니다. 원래는 이제 브이로그 그냥 하는 식으로 할까 했는데, 일단 이것은 이제 나의 자아 발전을 위해서 이제 조금 해볼까 하는 프로젝트이고, 올해 이제 2020년 가기 전 11월 마지막 날이 이제 거의 다 다가가는데, 오늘부터 좀 시작해보려고 하고, 매일매일은 힘들 수도 있지만은 그래도 이 일기를 통해서 하루에 하나씩이라도 조금 내가 음악적인 거 혹은 이제 내가 좀 영감을 받은 거, 그런 것들을 조금 해볼까 합니다. 말을 좀 지지리도 못하고 좀 듣기가 좀 힘들 수도 있지만은 어쨌든 저는 솔직하고 진솔한 모습으로 일기를 좀 적어내려가 보려고 하고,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원래 이거가 한 10월부터 시작을 했었어야 됐는데, 최근에 이제 11월 초에 중요한 시험이 있어서 그 시험 치른다고 많이 밀려가지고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, 일단은 시험을 치렀고 시험 결과는 바이바이고, 결과가 지난주에 나왔기 때문에 안 그런 줄 알았는데 그래도 조금 아쉬운 거는 좀 있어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하긴 했는데 그 여운이 좀 남아있어서 그 여운을 그냥 흘려보내기 위해서 시간들을 좀 썼고, 조금 뭔가 다시 다른 것들을 해볼 생각이 나서 시작을 딴 거를 좀 한번 해보려고. 사실 유튜브 계획은 9월부터 있었고 10월에 이제 본격적으로 하는 거였거든요. 근데 그게 밀려서 거고 <laughs> 그러고 나서 시작했었어야 됐는데 지금 곡도 이제 1월 말에 연주회도 있고 해서 곡을 이제 써야죠. 아, 참. 안 쉬운데. <laughs> 어떡하지? 일단은 뭐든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5월 말에 이제 유학을 갔다가 돌아왔는데 오랫동안 하고 이제 와서 이제 새로 이제 다시 하긴 해야 되는데 어떻게 뭘부터 하지? 생각을 하다가 두 가지를 좀 생각을 했었어요. 하나는 원래 내가 해왔던 전공을 잠깐 벗어나서 다른 걸 시도함으로써 내가 좀 그동안 잊고 있었던 음악 세포들이라 해야 되나? <laughs> 음악 세포들 이제 다시 좀 불러 일으키고 나한테 이제 굉장히 리프레시 되도록, whiplash 하는 거지. 리프레시 하도록 입시라는 그 선택을 이제 했었고, 선택을 하고 나서 아차 했어요. 아차, 내가 왜 이걸 다시 했지? <laughs> 이런 생각. 근데 굉장히 열심히 했었고 재밌었고 그것 때문에 이제 서울도 왔다 갔다 했었는데, 저는 이제 버스로 이제 왕복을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부산에서 서울까지 왕복 9시간이 걸리는데 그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시간들이 너무너무 정말로 너무 나한테는 너무 많이 행복했었고 정말 그 행복한 거 느낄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두 번째는 저는 유튜브를 이제 크리에이터로서 유튜버로서 이제 활동을 하는 거를 이때 동안 굉장히 나랑은 안 맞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고, 그건 내가 관심 있어 하는 분야는 아니었고 지금도 사실 아니에요. 근데 유튜브를 하는 이유는 연주회 홍보도 할 겸, 어차피 내가 1월 말에 연주를 하니까 그래서 이제 유튜브를 좀 하게 시작하게 됐고, 이제 이왕 하는 김에, 그리고 나 이제 시험도 떨어지고 끝나고 해서 나 백수야, 백수. 백수 주제에 할 수 있는 것들을 한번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이때 동안 못 해봤던 뻘짓들도 좀 생각을 하고 있고, 예를 들면은 처음에 이제 피아노 하는 제 친구 있는데 친구한테 야, 하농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해보는 거 어때? 이랬는데 돌았냐면서 많이 혼났어요. <laughs> 아무튼 코로나 시대니까 마스크도 끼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이름은 깐이고요. 이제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할 수 있을 거니깐, 할 수 있다니깐.